기도 사역자 미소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세상을 이기는 사람이 누구냐라고 질문합니다. 질문은 그 사람을 성장시키고 질문은 그 사람을 건강하게 합니다. 요한일서 오 장 오 절. 세상을 이기는 그 자가 누구냐? 세상을 이기는 그 사람이 누구냐? 이 세상은 여러분 알다시피 공중의 권세 잡은 자가 꽉 쥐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짓의 영, 여러분이 잘 아는 것처럼 수많은 거짓이 이 세상을 덮고 있습니다. 진화론, 그 중에 대표, 천사, 천사, 천사론, 그것도 엄청난 거짓입니다. 윤회, 윤회설, 그죠? 엄청난 거짓입니다. 그것뿐만이 아니고 우리의 삶의 구석구석에 침투해 있어서 마치 우리가 이 공중의 권세 잡은 자가 만들어 놓은 어떤 덫, 수많은 이론 속에 갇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막 응? 사주팔자 보면서 이 세상에 손이 없는 나를 찾아다닙니다. 이 모든 것이 다 거짓이죠. 자, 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믿고 성령 안에서 사는 자. 요한일서 오 장 오 절. 세상을 이기는 믿음 여러분 소유하십시오. 그것은 성령 안에서 가는 것입니다. 세상을 이기는 믿음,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아들로 믿는 그자가 세상을 이깁니다. 성령과 함께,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천국 한복판에 도착하는 그날까지 세상을 이기며 거룩하게 나아갑니다.